안녕하세요. 항상 회원님들과 함께하는 먹튀 검증 전문 먹튀폴리스입니다. 최근에도 꽁머니를 지급한다며 회원님들을 유혹하는 여러 종류의 스팸성 문자 메시지를 많이 받아보셨을 겁니다. 대부분의 꽁머니 스팸성 문자 메시지는 먹튀 사이트이며 절대 현혹되지 마시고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을 통해 최근 스팸성 메시지 통계를 보면 대부분의 스팸 메시지는 대량으로 보내지고 있는 꽁머니 문자입니다. 노력 없이 얻으려고 하지 마라 라는 말이 있듯이 세상에 공짜는 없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꽁머니 스팸성 문자가 오는 이유. 먹튀폴리스 검증업체를 이용하시기 전에 다른 사이트를 이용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다른 사이트를 이용한 적이 있다면 여러분의 데이터베이스는 이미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있을 겁니다. 사이트를 가입할 때 전화번호를 기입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가입할 때부터 해당 사이트의 데이터베이스가 되고 다른 사이트에게 데이터베이스를 사고 팔며 대량으로 스팸 메시지를 보냅니다. 이렇게 회원님들의 데이터베이스가 돌아다니며 하루에 2개 이상의 스팸 메시지를 매일매일 받게 됩니다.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해서 스팸 메시지를 보내는 토토 사이트들은 자본금이 부족하거나 거의 폐쇄 직전인 사이트들이 많기 때문에 스팸 문자를 차단하거나 해당 사이트들은 이용하시지 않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꽁머니를 준다는 사이트는 안전할까? 꽁머니를 준다고 했을 때는 잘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왜 무료로 꽁머니를 준다고 생각하시나요? 대량으로 수백, 수천 건의 스팸 메시지를 보내고 한 명이라도 걸려들게 된다면 해당 사이트에서는 이윤이 남기 때문에 스팸 메시지를 많이 보냅니다. 자신이 몰랐던 사이트에서 아이디와 비밀번호 그리고 소멸 예정인 포인트가 있다며 환전을 받아가라는 문자를 받아보신 경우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기본적으로 토토 사이트를 이용하고 당첨금을 환전을 했으면 했지 남기지는 않습니다. 모르는 사람들을 현혹시켜 포인트를 사용하게끔 유도하고 꽁머니를 모두 잃으면 추가 충전한 금액을 먹튀하거나 잃지 않고 당첨된 당첨금을 환전할 때 계좌 발급 비용, 계좌정보 불일치, 추가 입금 등 다양한 이유로 추가 입금을 유도합니다. 그래서 애초에 스팸 메시지로 온 사이트들은 위험성이 크기 때문에 이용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꽁머니 스팸 문자 차단 방법. 꽁머니 스팸 문자 차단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휴대폰 메시지 설정에 들어가셔서 수신 차단에 보시면 차단 문구 설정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차단 문구를 설정해 주시면 대부분의 스팸성 메시지는 필터링이 됩니다. 매일 다른 번호로 대량의 스팸 메시지를 보내기 때문에 스팸 메시지가 올 때마다 해당 번호를 차단하는 것은 효과를 보실 수 없습니다. 앞으로 꽁머니 메시지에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안전한 검증업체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먹튀폴리스는 억울하게 피해 입은 회원분들을 위해 먹튀 수사 및 검거 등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먹튀 사이트 데이터는 mtpolice24.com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며 먹튀 근절을 목표로 모든 먹튀가 사라지는 그날까지 노력하겠습니다.